오늘 사무엘상 29장 1절부터 11절까지 말씀을 가지고 막막함을 풀으시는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아이들이 어릴 때 부모들이 자주 하는 질문이 하나 있는데 그게 뭐냐면 아빠가 좋아, 엄마가 좋아 라는 질문을 하게 됩니다. 이제 부모의 입장에서는 그 일종의 장난이고 놀이인데 아직 어린 그 아이들의 입장에서는 인지 능력이 아직 완전하지 않은 상태에서 선택을 강요받는 것이기 때문에 아이들에게는 문제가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는 아이의 난처한 모습, 그런 모습들을 바라보면서 부모 입장에서는 어떻게 보면 재미있어 보일 수 있지만 아이에게는 문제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질문은 하지 않는 것이 좋다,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마찬가지로 우리들은 인생을 살아가는 동안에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그런 상황 가운데 놓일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참으로 막막하고 답답한 상황, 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고 그저 떠내려가는 기분, 그렇다고 앞으로 어디로 가는지 모르기 때문에 두렵고 답답하고 복잡한 마음의 상태가 바로 막막한 상태입니다. 이 막막하다라는 막자는 한자어로 고요하다, 쓸쓸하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단어를 두 번이나 쓰면서 내 주변이 완전히 고요하고 쓸쓸한 상황, 의지할 데 없이 외롭고 답답한 상황을 의미하는 단어가 바로 막막하다라는 단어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서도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막막한 상황 가운데 놓여있는 다윗을 발견하게 됩니다. 이제 사울에게 광야에서 쫓기는 생활을 계속해서 하던 다윗이 27장 말씀에서 블레셋으로 망명하게 됩니다. 언제까지 광야를 떠돌 수 없고 또 이렇게 광야를 떠돌다가는 사울에게 붙잡히게 되겠다라는 그러한 마음에 차라리 적대 관계에 있는 블레셋으로 가면 더 안전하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러나 이러한 선택도 쉬운 선택은 아닙니다. 여러분, 블레셋이 어떤 곳입니까? 다윗이 죽인 골리앗의 나라입니다. 다윗이 골리앗을 죽인 이후에 다윗은 이스라엘에서 영웅이 되었지만 블레셋 입장에서는 어떻습니까? 철천지 왼수와 같은, 공공의 적과 같은 그러한 사람이 바로 다윗입니다.
블레셋에 가는 선택은 어쩔 수 없지만 그렇다고 해서 그곳에서 안전을 보장받았다거나 그곳에서의 앞으로의 삶을 정말 평안하게 지낼 수 있는 그러한 보장을 받은 것은 아닙니다. 그런데 블레셋 왕 다윗은 다윗에게 호의적이었습니다. 그래서 다윗에게 시글락이라는 땅을 주어서 그 땅에서 거할 수 있도록 배려를 해줍니다. 그러면서 이스라엘에게 미움을 받아서 다윗이 제 발로 블레셋 땅에 왔으니까 다윗을 자신의 부하로 삼아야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아마도 다윗을 적으로 두기보다는 차라리 자기 가까이에 두는 편이 더 낫겠다. 다윗이 없는 이스라엘은 한번 해볼만 하겠다라는 생각을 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나서 블레셋은 이스라엘과 전쟁을 벌이게 되고 아기스는 다윗에게 전쟁에 참여하라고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여기서 전쟁터에 참여하게 되는 다윗의 입장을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어떤 마음일까요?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답답한 상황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블레셋을 선택하기도 이스라엘을 선택하기도 어려운 상황입니다. 블레셋을 선택하자고 하니 이스라엘이 너무 마음에 걸립니다. 어쩔 수 없이 이스라엘을 떠나왔으나 이스라엘에 대하여 적대적인 마음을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그리고 다윗이 누구입니까? 이스라엘의 왕으로 기름 부음 받은 자예요. 하나님으로부터 선택받은 사람입니다. 그러한 사람이 이스라엘과의 전쟁터에 나와서 이스라엘을 향하여 칼날을 겨누는 그런 상황에 처하게 된다. 그렇다면 나중에 상황이 풀려서 이스라엘에 돌아간들 왕으로서 백성들에게 인정받을 수 있겠습니까? 그러지 않겠죠. 저 사람은 우리에게 칼을 들었던 사람인데 어찌 왕이 될 수 있겠느냐라고 반대하는 사람들이 많을 것입니다. 그렇다고 지금 상황에서 이스라엘을 선택하자니 블레셋이 두렵습니다. 지금 사울을 피해 반신반의하며 블레셋 땅, 자신을 향하여 적대적인 마음을 가지고 있는 그 땅으로 왔는데 철천지 원수와 같은 자신임에도 불구하고 지금 아기스 왕은 자신을 믿어주고 그래서 땅을 준, 그래서 살아갈 수 있도록 배려를 해주고 은혜를 베푼 블레셋입니다. 그런 블레셋을 배신하는 것도 힘들고 또한 블레셋을 떠나는 것도 어려운 상황. 그래서 지금 블레셋과 이스라엘 전쟁 사이에서 다윗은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는, 자, 어떠한 선택을 하더라도 곤란하고 힘든 상황에 처해 있는 상황이 바로 다윗의 상황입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에서 이렇게 쭉 읽어보면 이러한 막막한 상황이 조금 변화되고 달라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아기스는 여전히 다윗에 대하여 전적인 신뢰를 보내고 있고 같이 전쟁터에 데려가서 다윗이 나와 함께 있으니까 이제 이스라엘은 해볼만 하겠다, 이스라엘은 우리가 얼마든지 이길 수 있겠다라는 마음을 가지고 전쟁터에 나가게 됩니다. 그런데 다윗이 오게 된 모습을 다른 이스라엘의 방백들, 그 사람들이 다윗을 쳐다보니까 참 이상한 상황이 처해진 거예요. 아니, 우리의 공공의 적인 철천지 왼수인 다윗이 지금 자신들과 함께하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이 블레셋 방백들은 다윗이 전쟁에 참여하는 것을 반대하게 됩니다. 그가 갑자기 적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가 이스라엘에게 다시 돌아가려면 사울에게 자신의 어떤 공적을 보여야 될 텐데, 이번 전쟁에서 갑자기 우리 편에서 반란을 해서 우리의 목을 쳐가지고 그 이스라엘 진영으로 가면 그 이스라엘에서 받아주지 않겠느냐, 그 공을 어디서 세우겠느냐, 이번 전쟁에서 우리의 목을 치는 것으로 공적을 세우지 않겠느냐라고 하면서 다윗이 우리 편에서 전쟁하는 것을 적극적으로 반대하게 됩니다. 그래서 아기스의 신뢰와 방백들의 반대, 이 사이에서 하나님께서는 다윗의 그 막막한 상황을 점점 풀어주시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방백들이 반대하는 그 반대에 부딪혀서 아기스는 다윗이 전쟁에 참여하는 것을 포기하게 되고 다윗을 불러서 어쩔 수 없이 같이 가지 못하게 되었다. 다음날 새벽이 되면 일찍 블레셋으로 돌아가라 라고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이 이야기를 들은 다윗의 마음이 어떠했겠습니까? 지금 막 뭐가 막힌 것처럼 답답하고 그냥 힘든 그런 상황에서 그 답답함이 쭉 해결된 시원한 마음을 갖게 되는, 뭔가 체한 것 같아서 힘들었는데 그 체기가 확 사라지는 그러한 시원함을 아마 맛보게 되었을 것입니다. 이제는 이스라엘을 선택하지도 블레셋을 선택하지도 않아도 됩니다. 오히려 그런 상황에서 다윗은 아기스에게 큰 소리를 칩니다. 그 말씀이 8절 말씀인데, 내가 왜 당신과 함께 당신의 원수인 사울과 이스라엘과 싸우지 못하게 하느냐고, 내가 뭐 잘못한 게 있느냐, 내가 정말 당신을 위해서 싸우지 못할 이유가 뭐가 있느냐라고 오히려 큰 소리를 치는 모습이 8절 말씀에 나옵니다.
아마도 돌아가라고 하는 그 이야기에 얼씨구나 좋다라고 아유 잘 됐습니다 하고 그냥 슝 돌아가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한마디라도 해야 자신에게 신의를 보이는 아기스에게 의심사지 않고 내가 당신을 향해서 이런 충성스러운 마음을 가지고 있다라고 하는 그런 마음을 보이기 위해서 환심을 사고자 이런 이야기를 한 것 같습니다. 아무튼 다윗이 처한 막막한 모든 상황은 지금 다 해결됐습니다. 다윗이 무언가 했습니까? 다윗은 아무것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저 막막한 상황 가운데서 어떻게 해야 되나, 이렇게 해야 되나, 저렇게 해야 되나 아마 여러 가지 고민을 했을 것입니다. 다윗은 아무것도 하지 않았습니다. 아니, 어떠한 것도 할 수 없었습니다. 그런데 다윗의 상황은 해결되었고 그 막막함은 풀어졌습니다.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이런 상황을, 막막한 상황을 이렇게 찾아보다 보니까 사자성어로 진퇴양난, 사면초가, 고립무원, 사고무친 이런 단어를 쓰더라고요. 그 가운데 사고무친이라는 단어를 제가 처음 봐서 그 뜻을 찾아보니까 사방을 돌아보아도 친척이 없다. 그러니까 아무리 주변을 둘러보아도 의지할 만한 사람, 자신을 도와줄 만한 사람이 아무도 없다라는 뜻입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사방을 둘러보아도 우리를 도와줄 사람은 없습니다. 다윗이 그러했습니다. 다윗의 사방을 아무리 둘러보아도 자신을 신뢰하기는 하나 자신을 이용하려고 하는 아기스, 또한 자신을 의심하는 블레셋 방백들, 그리고 전쟁을 하게 된 이스라엘, 그리고 자신을 죽이고자 하는 사울, 자신이 처한 상황에서 주변을 아무리 둘러보아도 자신의 이 막막한 상황을 풀어줄 만한, 이 답답한 상황을 풀어줄 만한 사람은 어디에도 없습니다. 사방은 막혀 있고 그런 막혀 있는 상황 가운데서 절망감만 들고 있는 다윗입니다. 그런데 사방은 막혀 있어도 하늘은 뚫려 있습니다. 여러분, 시편 121편 1절 2절 말씀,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 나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로다. 아멘. 우리의 도움은 사방, 내 주변에 동서남북에 있는 누군가를 통하여 도움받는 것이 아니라, 어려운 상황 가운데 있어서 뭐 점집에 가면 동쪽에서 뭐 귀인을 만날 것이다, 뭐 그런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가 동쪽에 아니면 서쪽에 북쪽에 남쪽에 나를 도와줄 만한 귀인이 그곳에 있는 것이 아니라, 오직 나의 도움은 하늘에 계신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다윗은 아무것도 하지 않았으나 사방팔방 어디에도 다윗을 도와줄 만한 사람이 아무도 없었으나 하늘에 계신 하나님께서 다윗을 그 막막한 상황, 답답한 상황을 풀어주시고자 블레셋 땅에 적절한 신뢰와 적절한 의심을 심어놓으시고 그 사이에서 다윗이 오히려 어려움이 풀어지는, 막막함이 풀어지는 상황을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시고, 그래서 그 어려운 상황에서 오히려 큰 소리 뻥뻥 치면서 자신이 살던 땅으로 돌아올 수 있는 은혜를 하나님이 허락해 주신 것입니다. 피할 길을 내어주시는 하나님. 여러분, 고린도전서 10장 13절 말씀에 사람이 감당할 시험 밖에는 너희가 당한 것이 없나니 오직 하나님은 미쁘사 너희가 감당하지 못할 시험 당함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시험 당할 즈음에 또한 무엇을 주세요? 피할 길을 주신다. 그래서 우리가 능히 감당하게 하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감당할 시험, 피할 길을 주시는 하나님. 즉 막막한 상황에 처한 주의 자녀들에게 도움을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므로 모든 상황 속에서 하나님만 바라볼 수 있는 믿음의 시선이 우리 가운데 필요한 줄 믿습니다. 믿음의 눈을 들어 우리는 하나님만을 바라봐야 됩니다. 사람을 보며 세상을 볼 때 사방이 막막한 느낌이 들 것입니다. 그러나 때로는 무언가 술술 풀리는 좋은 느낌이 들 때도 분명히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내가 막혀있는 상황이든 풀려가는 상황이든 그러한 상황이 나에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우리는 상황을 바라보는 사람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만을 바라봐야 되는 사람임을 기억하셔야 됩니다. 상황과 상관없이 주님을 바라볼 수 있는 믿음, 어떠한 상황에서도 주님만을 바라볼 수 있는 믿음이 있어야 막혀있는 상황에서도 우리가 풀어날 수 있게 되고, 뭔가 술술 풀려나가는 상황에서도 교만하지 않고 자만하지 않고 더 겸손하게 하나님을 의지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다윗의 막막한 상황을 절묘하게 해결하여 주시는 하나님. 사고무친에 사방이 막혀 있고 정말 도움을 줄 만한 사람이 아무도 없는 그러한 상황에서도 하늘로부터 오는 도움을 통해 우리의 모든 막막한 상황은, 답답한 상황은 풀려나게 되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혹시 막막한 상황에, 답답한 상황에 정말 기도하기 위하여 이 새벽에 나와 계십니까? 이쪽 저쪽 사방팔방 둘러봐도 해결할 수 있는 길이 아무것도 보이지 않으십니까? 하나님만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도움은 사방팔방 어느 쪽에서 돌아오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늘에 계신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도움은 오직 하나님으로부터 오심을 믿고 하나님만을 바라보시면서 그 하나님을 통해 모든 답답함으로부터 막막함으로부터 해결받으시는 사랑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